너희들의 실력 미안하다 진짜. 아, 시시해서 진짜 죽고 싶어졌다 진짜. 남들은 막
이번 판 1등하면 10,000원.
이번 판 1등한 만화 알겠습니다. 아니 사람들이 수준이 올랐나봐. 그 며칠 사이에 내가 중국 갔다 오는 동안. 중국 비행기 한 2시간 왕복으로 안 타기만 했어도 내가 우승인데 진짜 운 좋은 줄 알아라 진짜.
소질이 있으시군요.
님
두 개 사죠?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중국에서도 하스스톤 안하고 전장만 했잖아요. 다른 스트리머들이 다 이름 시오업 키읔.
근데 워낙 대기 시간이 많았어. 근데 우리 팀은 그리고 결국 안 졌어요. 님들 아시죠? 그리고 중국 애들도 다 전장하고 거기 대기실에 중국 선수들 뭐 미국 선수들 유럽 선수들 다 있는데 다 전장하고 있어.
거기는 애초에 몇 점을 뚫네 마네 하는데 여기는 4500점 떨구네 만 하고 있음 키키윽.
그래도 괜찮은 게 우리 팀은 또 이겼다는 거. 중국 네 팀 대 한국, 유럽, 미국 연합팀이었잖아. 근데 C9만 이겼다는 거. 그럼 된 거야 사실. 우린 잘했어.
님도 전장 좀 하시지 그랬어요.
잘하셨어요.
아, 저는 약간 매너가 아니라고 생각했어.
계속 압박하시죠.
블리즈컨 다음 대회는 정규전으로 대회 그만 열고 전장으로 그랜드 마스터 대회 열자 크크크 플러리 강제 탈락할 듯 크크크.
님들 이번 판 악마 덱인데? 느낌 오시죠?
나를 전장으로 인도해라.
악마가 구리다는 건 나도 알고 있어. 근데 이 세계가 나를 이렇게 인도하잖아.
이후만 이번 판 우승하면 마나리 예골.
악마를 잘 주잖아, 그죠?
심판들은 다 느낌이 안 왔나요?
조동아리 해보세요. 잠깐만.
근데 진지하게 4500점이면 롤로 치면 어느 구간이에요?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악마는 말가니스가 핵심이기 때문에 빨리 5레벨 해가지고. 세긴 해 초반에 이게. 공성 파괴자 이거. <coughs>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5레벨을 찍어? 건방지네. 그럼 나도 찍어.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마마곰이 뭐예요? 혹시 아마니 전투곰인가요?
갑자기 기계로 넘어간다?
황금명인 없으면 악마덱 못 갑니다. 엄마 고민아 찾으세요. 사천 훌렁이님.
성스러운 빛을 믿고 분노를 제어하십시오. 성스러운 빛을 믿고 분노를 제어하십시오.
쉴드 벗기는 거 너무 꿀이구만. 쉴드 벗기. 와, 이번 판. 와.
그래도 판수로 조지신다면 5000점까지는 무난하게 올리실 것 같아요. 화이팅!
글쎄요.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자신감이 바닥이에요, 지금. 이거를 절대 사지 말라고, 님들아? 절대, 절대, 절대? 죽어도 사지 마?
웬일로 트수가 안 사라니까 진짜 안 사시네요.
아니, 느낀 게 있잖아요. 아까 판수로 느꼈잖아. 그러니까 아까 64 사서 극딜을 오지게 맞았기 때문에 이제는 아, 안 사야겠구나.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
이제 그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느낀 거잖아요. 나 그거 살라고. 그 뭐냐, 체력 버프 해주는 거. 뭘로? 그러면 융합체 2개 버프하잖아. 왜 느낌 없었어 그거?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자, 이것 때문에 한 턴 더 살면 얼마 줄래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이번 판 우승하고 나에게 하스는 살인이다 진지하게 말해주세요.
잠깐만요. 그릇 가지러 왔거든요, 상대.
융합체에 바르면 융합체 2개 사우로스에서 독성 질탄각 아니었.
그게 맞네? 어쩌라고요?
구릉이의 도발 다는 거 왜 이렇게 좋아함? 정규전함 기분 모함?
어쩌라고? 이기면 되는 거임.
소질이 있으시군요.
소질이 있으시군요. 소질이 있대요, 어차피. 요거를 일단 사도 본다? 느낌 있지 않아요?
내 방패는 아르거스.
얼어붙은 바람이 날 인도한다.
형님 12분에 9 버리고 말가로 갈아타죠. 융합체 버프도 해주잖아요.
9, 12 버리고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
플러리님 틀딱이라서 계단 내려갈 때 주춤주춤 내려가는데 사람들이 보고 조커된 줄 알고 도망간다는 게 사실인가요?
강력.
자, 하나씩 비켜. 자, 너희들의 실력 미안하다 진짜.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스나 하나 가죠. 악마, 용족,
이러다 시시해서 죽고 싶어지시겠네 푸키푸키.
악마, 기계, 멀록, 야수. 잽으로 갈까? 님들아 잽 어때요? 잽이 버프를 다 주고
나 조현수, 강림, 시시해서 죽고 싶어졌다.
얘는 안 사는 거 아시죠? 이거 사는 건 진짜 느낌 없는 사람들이야 이거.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
버프를 다 줘야 되는 거예요. 우리 그 정도 수준은 알고 게임해야지, 그죠? 물론 사도 돼요. 사서 합쳐서 자리 만드는 것도 나쁘진 않아. 하지만 두 개가 더 좋다는 뜻이야. 그 훈수는 진짜 느낌 없었어. 자, 아, 아카잠자락 얼방이나 뽑았어야지. 어디서 까불고. 뭘 또 멍청이냐 그래 또. 아, 저 합체 느낌이 있을 수도 있지. 6만원 뽑는데. 아, 저 싸우지 마세 진짜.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 끝없는 힘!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불안을 살까 님들아? 불안 이런 거 이제 이거 팔고 불안 버프를 좀 하고 싶은 그런 느낌이 있는 건데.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지요.
널 인도한다.
안전제한 작동 정 수확 서버 가동.
어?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
불안 살걸.
요 녀석 버려도 될 것 같아요, 요거. 아, 근데 얘 악마라서 계속 버프를 받긴 하는데. <coughs> 그냥 얘를 버릴까, 님들아? 그러면? 잽을 버려? 알았어. 잽?
잘하셨어요.
어?
계속 압박하시죠.
아, 이거 버프가 의미가 있냐는 건데, 잽을 살려볼게요. 일단 이렇게 해놓고 한 턴만 더 보자. 어차피 지금 여유가 있고 한 턴은 이길 것 같고, 나도 얘도 이길 것 같거든요. 라그한테 진 친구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막 급하게 이런 거를 해야 될 정도로 약하지가 않아요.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
상대가 엄마 있다. 즉 없다. 사우루스.
그냥 세서 내가 무조건 이긴다.
소질이 있으시군요.
굳이? 이걸로 독성 걸 건데 님들아?
얼어붙은 바람이 널 인도한다.
아!
안전제한 작동 전 수확 서버 다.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운빨로 이겨놓고 아니 자기가 전장을 잘하는 줄 알아.
내 질풍은 일부러 안 걸렀어요. 지금 배치까지 하기 힘들었어요. 배치도 했어야 돼. 그러면 질풍을 고르고 좀 왼쪽에 나가지고 두 번 때릴 수 있게끔. 근데 이거 마지막에 나가지고 좀 애매했어요. 그래서 다른 걸 빨리 골랐습니다. 됐습니까? 이겼어 그래도. 찍! 하, 쉽구만.
와, 훌렁이 이번 판 7명 중 5명 킬함 개잘함.
안 봐주니까 실력 나오죠? 안 봐줄게요 앞으로.
미션 성공 시시해서 죽고 싶어졌다.
아유, 감사합니다.
라고 멋진 척하면 10,000원 더.
감사합니다. 아, 시시해서 진짜 죽고 싶어졌다 진짜. 아, 드립을 몰라요.
귀여워서 성공드림.
아, 감사합니다. 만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모릅니다.